자, 컴퓨터 기본 제18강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살펴볼 것입니다. 첫 번째, 메모장을 이용해서 텍스트 문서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볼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한글 2010을 이용해서 워드 프로세서 문서 만드는 방법을 살펴볼 것입니다. 자, 먼저 메모장을 이용해서 텍스트 문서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죠. 메모장 프로그램은 보조 프로그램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단추를 클릭하시고요. 모든 프로그램을 누르시고요. 보조 프로그램 목록이 안 보이죠? 이동 막대, 그러니까 스크롤 막대를 아래로 드래그해서 보조 프로그램이 나오도록 합니다. 보조 프로그램 누르시고요. 그러면 보조 프로그램 안에 메모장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메모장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메모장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커서가 깜빡이고 있죠. 이것은 글자 입력이 가능한 상태를 말해줍니다. 자, 여기서 원하는 내용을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다음과 같이 내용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 새로운 내용을 입력하고 싶다면 커서가 맨 마지막에 깜빡이고 있을 때 여기서 엔터키를 누르시고요. 그러면 두 번째 줄에 커서가 내려와 있죠. 글자를 입력하면 이 줄에 입력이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엔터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여기에 빈 줄이 삽입됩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줄을 입력하고요. 다시 엔터키를 두 번 눌러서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줄과 이 줄을 붙이고 싶다면 붙일 줄에 맨 앞에 커서를 두고요. 그리고 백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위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이 줄과 이 줄을 떼어놓고 싶다면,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 사이에 빈 줄을 삽입하고 싶다면 첫 번째 줄 맨 뒤에 커서를 두고 엔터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두 번째 줄 맨 앞에 커서를 두고 엔터키를 누르면 다음과 같이 빈 줄이 삽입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누를 때마다 빈 줄이 삽입되겠죠. 그리고 맨 앞에 커서를 두고 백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맨 첫 줄 위에 새로운 줄을 삽입하고 싶다면 첫 번째 줄 맨 앞에 커서를 두고요. 엔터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한 줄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엔터를 칠까요? 자, 됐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게 시인데요. 시의 제목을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까지 메모장에서 문서 내용을 입력한 상태입니다. 자, 이 내용을 다음에도 확인하고 싶다면 별도의 파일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이 문서 내용을 파일로 저장할 때는 파일 메뉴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저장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고요. 자, 여기서 물어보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어느 위치에 저장할 것인지, 그리고 그 위치에 어떤 파일 이름으로 저장할 것인지를 묻는 그러한 대화 상자가 되겠는데요. 이 기능은 매우 중요하죠. 왜냐하면 저장해 놓고 어디에 저장해 놨는지, 그리고 어떤 파일로 저장되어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어느 위치에 저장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파일 이름으로 저장되어 있는지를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편의상 바탕화면에 저장할 것이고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바탕화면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장 위치가 바탕화면으로 변경이 됐죠. 자, 파일 이름이 현재 이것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C라고 입력을 해볼까요? 여기다가 아름다운 C라고 입력하고, 자, 현재 저장 위치는 바탕화면이고요. 그리고 바탕화면에 저장될 파일 이름은 아름다운 C란 파일 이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특정 파일을 만들고 싶다면, 폴더를 만들고 싶다면, 그러니까 특정 폴더를 만들어서 그 안에 저장하고 싶다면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요. 빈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폴더를 선택을 해서 폴더를 만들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저장을 하면 됩니다. 또는 위에 있는 새 폴더 단추 있죠? 이 단추를 눌러서 폴더를 만든 다음에 이 안에 저장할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C 모음이라고 입력하죠. 그리고 폴더 이름을 주면 엔터를 눌러서 폴더 만들기로 완료하고요. 그리고 이 폴더로 아직 안 들어간 상태죠. 이 폴더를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위치가 시 모음 폴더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폴더 안에 아름다운 시란 파일로 저장을 하겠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장 단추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메뉴의 제목 표시를 보면 현재 이 문서의 파일 이름이 아름다운 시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일단 닫고요. 자, 바탕화면을 보시면 시 모음 폴더가 만들어져 있죠. 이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메모장에서 저장했던 아름다운 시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한글 2010으로 워드 프로세서 문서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한컴 오피스 한글 2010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프로그램이 실행되고요. 자, 메모장 내용과 동일하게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력하고요. 그리고 줄을 띄우거나 붙이거나 이런 방법은 메모장에서 다뤘던 방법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이 문서를 별도의 파일로 저장할 때는 메모장과 동일하게 파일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저장하기를 클릭하시고요. 자, 그리고 저장 위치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바탕화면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만들어뒀던 시 모음 폴더가 있죠. 이 폴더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파일 이름이 표시되죠. 이 파일 이름은 첫 줄에 있는 내용이 자동으로 파일 이름으로 표시가 됩니다. 스스로 원하는 이름으로 주죠. 이렇게 입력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장 단추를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메뉴에 제목 표시를 보면 아름다운 시란 이러한 파일 이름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다시 시 모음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파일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아름다운 시.txt 파일은 메모장에서 만들어진 그러한 텍스트 파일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아름다운 시 hwp 파일은 한글 2010에서 만들어진 문서 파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진 파일이냐에 따라서 확장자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현재 파일 이름은 두 개의 파일이 동일하죠. 그렇지만 확장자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방에 현재 서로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요. 동일한 방에, 그러니까 동일한 폴더에 파일 이름과 확장자가 똑같은 그러한 파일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